오, 되게 빠릅니다 지금. 자, DRS 딱 켜주고 최고 속도로 제가 따라잡아 버리겠습니다. 아, 스팀 실행부터 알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스팀 VR 세팅은 필요 없습니다. 스팀 VR 세팅 필요 없고 그냥 바로 property에서 스팀 VR을 구동하도록 해놓고 다른 건 저 안 건드렸습니다. 다른 거 한 개도 안 건드리고 그냥 바로 스팀 VR로 바로 구동을 해버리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단은 이제 세팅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픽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픽에서 얼마만큼 그래픽을 먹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quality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픽 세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그래픽 세팅 들어가면은 일단 gamma adjust에서 100, 100 돼 있고 steering on, 여기서 비디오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비디오면 저는 이제 RTX 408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RTX 4080에서 저는 이 기준으로 해서 윈도우는 이게 자, 디스플레이 모드는 자, 윈도우로 full screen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웃 모니터는 제가 모니터를 두 개 사용하기 때문에 1과 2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만약 모니터 두 개가 있으면은 이게 게임 도중에 어떤 특정 모니터를 사용하면은 CPU가 병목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제 그래픽 카드 성능까지 같이 떨어뜨려 가지고 이게 lag이 많이 걸리거나 프레임이 굉장히 낮아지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모니터로 이거를 아웃풋 모니터로 바꿔가지고 한번 설정해 주시면은 이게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문제를 해결했고, 자, 그러고 이 이방성 필터는 이거 16x로 해주시고, 자, anti-aliasing은 TAA and Fidelity FX Sharpening 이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ynamic Resolution ON으로 해주시면은 이게 아주 안정적으로 퍼포먼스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FPS나 이런 거를. 그리고 Dynamic Resolution Profile 이거 밸런스로 설정해 주시고 Dynamic Resolution Minimum Scale은 70으로 설정해 주시면은 아주 쾌적하게 게임하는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체크를 또 하셔야 할 게 이거 Advanced Setting 해가지고 그래픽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저는 제가 custom으로 해놨는데, 자, 어떻게 했냐면은 lighting 같은 경우에는 quality를 medium. 아, <laughs> 다시 왔습니다. G9 49인치면은 그게 4K죠. 쓰는 거기 때문에 프레임이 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4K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게 아니고 모니터 하나만 쓰면은 근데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한번 이 그래픽들을 제가 하는 그래픽을 한번 세팅해 보시고 안 되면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다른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 일단은 자, 계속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lighting quality를 medium으로 맞춰주시고, 그리고 shadow high, particle high, cloud high, 그 다음 mirror low. 저는 mirror low로 설정했습니다. Mirror low 설정하고, 자, 그리고 car helmet reflection medium으로 해주고, weather effect ultra, ground cover는 ultra high, 그리고 tree는 medium을 해주고, Skid mark low로 해주고 그리고 skid mark blending 이거를 on으로 해놨습니다. 자, 나머지 세팅 여기서 보면은 자, 이게까지 skid mark blending까지 했죠. 이거 on 해주시고 ambient occlusion 이거 off로 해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off 해주시고 screen space reflection도 off 해주시고 texture streaming 이거 medium, 그리고 value rate shaping은 off로 해주시고 그리고 high quality hair 이거 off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래픽만 작아먹고 쓸모없거든요. 어차피 레이싱 하는 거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맞죠? 그리고 NVIDIA Reflection 이거 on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가셔야 할 게 VR로 가시면 VR 세팅이 있습니다. VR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자, VR 세팅에서 OS 이거는 뭐 이거 얼마만큼 이제 화면을 멀리 보는지 이게 제가 VR에서 이제 봤을 때 이 평면 스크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얼마만큼 조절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하는 건데 70으로 저는 그냥 해놨습니다. 이거 이렇게 70이랑 off 해주고 자, 이렇게 Override Stream VR Scale Value는 on 해주시고 Scale Factor 이거는 100으로 해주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세 개 있습니다. 이거 다 off로 전부 다, 이거 on으로 하는 거는 모니터만 해당되기 때문에 이거 off로 전부 다 설정해 주시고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제가 즐기는 VR 제 quality 그대로 90프레임으로 제대로 뽑아낼 수 있습니다.
VR 뚝배기 우리들의 모험. VR 뚝배기.